안녕하세요. Why Maker 여러분. 지금 성경 역사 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십육 과 Sea People. 자, 바다의 사람들. 자, 지금 지난 시간에서 계속 이어서 여러분에게 지금 여러분에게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을 하기 할 수 있었던 이 지역적 환경, 정치적 환경, 상황을 좀 설명해 드리고자 지금 십사, 십오, 십육 이제 계속되는데요. 이번 시간에도 또 동일하게 여호수아가 그 지역을 또 정복할 수 있게끔 왜 쉬웠는지를 지금 어, 그 중에 한 가지 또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인구의 이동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자, Sea People, 바다의 사람들. 자, 우리 어, 목표를 한번 볼까요? 자, 소아시아 상황을 통하여 가나안의 정치적 상황을 추측해보고 또 인도 게르마닉에 대해서 알아보자. 자, 여러분, 음, 그 당시에 어, 어떤 어, 일이 있었는지 이제 알아보는 걸로 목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word study 합니다. Wave, wave, 파도, 물결, foreign, 외국에, surge down, 밀어닥치다, surge down, 밀어닥치다, flow over, 흘러나오다, fringe, 가장자리, 가장자리, 주변, 그런 뜻입니다. Movement, 움직임, population, 인구, migration, 이주, impetus, 힘, 추진, 그런 뜻입니다. At the end of the thirteenth century B C, 자, 비씨 삼천, 어, 천삼백 년경, 음, a great new wave of foreign people surged down from the north 어, Aegean. 자, Aegean. 어, 이 북쪽, 이 이스라엘의 북쪽 위쪽에서 외국 사람들이 surge down, 밀어닥치는데요. 저 북쪽이면 이스라엘 지역에서 북쪽이면 어딜까요? 지금 유럽 쪽 아닙니까? 여러분 지역을 잘 보시면 유럽 쪽인데 유럽 쪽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어, 밀어닥쳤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By the land and water, these people of sea people flowed over Asia Minor. 자, 육지 또 해안 이쪽에 있는 이 사람들이 아시아, 소아시아로 밀려 들어오게 됩니다. Their fringes of a great movement of population to which uh, Dorian migration to Greece also belonged. 자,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요, 어, 바로 이 Dorian migration, 이 Dorian 그 이주 지역에 어디로 이주하냐면 그리스까지 이주한 어, 사람들인데요. 음, 소위 말하면은 어, 외국인들이죠. They were Indo-Germanic. They were directed to Canaan, 어, Egypt. 근데 그들이 어디까지 내려오게 되냐면 가나안, 이집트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이 힘에 의해서. 사실 이 도리안에 대해서는 역사적으로 명확하게 많이 나오지 않았는데요. 어, 이 도리안이라고 하는 거는 이 그리스의 어떤 한 이 지역의 어떤 언어, 전통 이런 걸 소유했던 어떤 어, 그 지역인데, 음, 소, 소위 말하면 이 그 그리스의 한 부분에 속했던 사람들, 그리스의 한 부분에 속했던 사람, 다시 말해서 이 Sea People인 거죠. 예, 섬에 살았던 이 사람들이 어디로 내려오게 되냐면 가나안과 이집트까지 내려오게 됐다. 음, 그러니까 이 그 팔레스타인의 북쪽에 있는 사람들, 그렇죠? 북쪽에 있는 그 북쪽 위에는 바로 이제 그리스나 이제 그쪽이 있는데, 약간 왼쪽으로 치우치면 이제 그레데 섬 그쪽도 있죠. 예, 이제 그 사람들이 어디까지 내려오게 되냐면 가나안과 이집트까지 내려오게 되는 것이 바로 어, Sea People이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내려올 때 그냥 내려올까요? 그냥 뭐 그냥 얌전히 내려올까요? 그렇지 않겠죠? 음, 이런 그 틈에 이 실질적으로 가나안 자체 내에 있는 이 부족들은 정말 이 너무나도 힘들었을 것 같아요. 자, Sea People이 내려와서 오는 그 문화적 환경, 또 지난번에 신학 얘기했던 이, 이 이집트의 그 행정관, 부패한 행정관의 어, 고통, 로부터 오는 고통, 또 원주민의 왕자들의 그 부패의 고통. 자, 자기들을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능력이 없었을 것 같아요. 그죠? 어, 이때 당시에 이 역사는 제가 잘 몰라요. 그렇지만 하나의 주요 요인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어, 기록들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발췌했습니다. 자, 또 볼까요? 음, For the time being, Israel waiting poised by Jordan. 자, 뭐 지금 여호수아와 함께 지금 뭐 하고 준비하고 있죠? Poised, 위치하고 준비했죠? 요르단 옆에. 그렇죠? Nothing to do fear from them. 그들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었죠. And Canaanites were divided. 왜 그랬을까요? 그런 이유로 Canaanites were divided. 가나안들은 나눠져 있고 and weak, 약해져 있기 때문에. The Israel's hour had come. 이스라엘의 시간이 온 거죠. The biblical trumpet of Jericho.
여리고에 불려진 이 트럼펫은 이제 정복할 수 있는 하나의 사인, 시그널이었다는 거를 이제 알게 된 거죠. 여러분, 어, 어떤 역사의 변화가 이루면 환경이 조성이 되죠. 그거 아십니까? 오늘날의 우리의 환경은 어떤 환경일까요? 지금 엄청난 전염병으로 인해서 지금 문화가 바뀌고 있고, 어, 지금 많은 것들이 막 엄청나게 급속도로 바꿔지듯이 이때 역시 그런 변화가 있었다는 거. 어, 그런 변화의 틈에 이 여호수아는 음, 이 가나안 정복에 이제 성공할 수 있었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다음 과는 이제 여호수아가 어떻게 이제 정복해 가는지를 우리가 한번 또 실질적으로 한번 내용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과에 만나요.